테마 묵상. 테마 위험한 기도. 다섯 번째 묵상, 나를 보내소서. 묵상 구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비를 생각하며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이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목사로서 저는 수많은 사람들의 극히 사적인 중보기도 요청을 직접 보아왔습니다. 매주 예배에서 받는 기도 카드부터 전화 또는 소셜미디어나 교회 앱을 통한 온라인 신청에 이르기까지 수백 가지의 기도 요청이 우리 교회에 넘쳐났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짐작하셨듯이 제가 매주 가장 흔히 듣고 기쁘게 들어드리고자 하는 말은 목사님, 기도해 주실 수 있나요? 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멈춰서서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길, 움직이시길, 인도하시고 공급해 주시고 행동하시고 제가 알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적을 보여주시길 간구하는 것을 저는 특권이자 영광이며 즐거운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주 누군가는 하나님께 사랑하는 사람의 암을 치료해 주시길, 이웃이 일자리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길, 고통스러운 결혼 생활을 회복시켜 주시길 간구합니다. 학생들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 학비를 낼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한 아픔을 이겨내기 위해 기도를 부탁합니다. 누군가는 배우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 도움을 구합니다.
비록 그 요청들이 다양할지라도 결국 사람들은 하나님께 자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무언가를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도와주세요. 주여, 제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아버지, 해 주실 수 있나요? 하나님, 저를 위해서 뭔가를 해 주세요. 부디 제 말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분명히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평안함이 오시도록 하여 우리 삶에 개입시켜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기적을 일으켜 주시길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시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움직이실지 알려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방면에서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뭔가를 해달라고 요청하는 대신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위험하고도 자기를 부인하는 기도를 드린다면 어떨까요? 만약 우리가 모든 기도 중에서 가장 위험한 기도를 드린다면요. 주여, 저를 보내소서, 저를 사용하소서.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내어드리는 기도를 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는 거룩하신 여호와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라고 물으실 때를 회상합니다. 언제 어디로 가는지 자세한 내용은 알지 못한 채 이사야는 이렇게 눈부신 삶이 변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이사야가 자세한 내용은 묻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그는 하나님께 어디로 또 언제 가야 하는지 묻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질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그토록 위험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보내소서, 사용하소서. 자세한 건 묻지 않겠습니다.
어떤 복을 얻게 될지는 몰라도 됩니다. 쉬운 일인지 즐길 수 있을지도 몰라도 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왕, 나의 구세주가 되신 주님이기에 저는 믿습니다. 주께서 우주를 다스리시니 저는 제 모든 의와 모든 것을 주님께 바칩니다. 내 마음과 눈과 입과 귀와 내 마음과 손과 내 발을 받으시고 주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소서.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제 대답은 긍정입니다. 이제 주님, 제게 주시는 다음 질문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안전한 기도에 질리십니까? 중요하지 않은 일을 위해 사는 것에 지쳤습니까? 반쪽짜리의 미온적인 믿음을 견딜 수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위험한 기도를 드리십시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